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최근에 한국 주식이 금투세 때문에 너무 안 좋지 않습니까? 시장이 붕괴되는 현상이 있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더 불안한데 어제 잠을 늦게 잤어요. 미국 주식을 보니까 다우도 폭락을 하고 나스닥도 폭락을 하더라고요. 야, 내일 대한민국 주식을 어떻게 쳐다보고 있을까? 대폭락이 있겠구나. 버틸 수 있을까? 이런 걱정으로 새벽에 일어났더니 이거 웬걸 폭등을 한 겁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반도체 대장이 엔비디아 아닙니까? 엔비디아의 호재가 몇 건 나오면서 모든 지수를 다 살렸어요. 미국의 엔비디아가 반도체의 대장이고 세계 주식의 대장이 맞습니다. 엔비디아 고맙다. 저도 소량 갖고 있는데 최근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손해를 봤죠. 전 고점에서 팔고 다시 저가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런 주식은 결국에는 지속적인 매수를 하다 보면 성공하지 않을까. 저는 엔비디아 갖고 소량이지만 지속적인 성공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저도 보유하고 있고 엔비디아 고맙다. 한국 주식은 금투세 문제로 엉망진창인데 그나마 미국 주식이 안정화돼야 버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반도체 대장 엔비디아가 뉴욕 증시를 압도했습니다. 호재를 보니까 엔비디아 칩이 중동, 사우디의 수출 초읽기라고 합니다. 미국 정부가 사우디의 수출을 허가해 주려고 하나 봐요. 어제 팔 점 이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제스왕 티에스엠씨 아닌 곳에 칩 생산 위탁 가능. 뭐 딱 하고 들어오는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티에스엠씨의 다음으로 잘하는 회사는 삼성전자예요. 그리고 인텔이 있는데 잘하면 삼성전자, 인텔의 대형 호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엔비디아, 삼성전자 에이아이 칩 위탁 생산 계획이 있느냐? 잘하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유가 보니까 엔비디아의 신제품 블랙홀이 수요가 폭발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 한 업체 갖고는 그 수요를 못 맞추나 봐요. 이번 기회에 삼성이 수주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엔비디아가 그동안 안 좋다, 앞으로 빅테크 업체들이 에이아이를 투자를 하지만 수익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는 투자를 안 한다 이 말이었는데, 수익성이 안 좋다 해도 필수 불가결이 에이아이 투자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빅테크 업체들이 뒤에서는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나 봐요. 엔비디아 때문에 미국의 경기 침체는 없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의 대장은 엔비디아고 엔비디아의 에이아이가 경기 침체로 가느냐 안 가느냐 이걸 보여주는 지표일 수도 있거든요. 엔비디아 상승은 저는 우리를 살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조금 갖고 있어갖고 엔비디아 상승해도 큰 부자는 안 돼요. 조금만 갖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차트를 보겠습니다. 우상향으로 가죠. 요런 때, 요런 때에서 하락선이 무너지면 매우 위험한 거죠. 여기까지 빠질 수 있는 거죠. 다행히 급반등을 했죠.
매우 다행입니다. 이러면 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전고점을, 전고점을 뚫을 수도 있죠. 그것까지는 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바닥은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무너졌으면 여기까지 위험했거든요. 요, 여기까지. 그러면 매우 힘들어지죠. 전 세계 주식이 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고점은 고점 대비 십육 점 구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워낙에 많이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이천십오 년 최저점에서 이만 사천오백구십 퍼센트가 터졌으니까 이천십오 년 저도 주식을 했는데 엔비디아를 그때 일억만 매수해서 샀으면 제가 떼부자가 됐을 거 아닙니까? 이런 주식을 사야 되는데 저도 하나 노리고 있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제 미국 대선이 티비에서 대결을 했는데 해리슨이 판전승했다는 분위기예요. 이 트럼프가 열을 열이 받아서 끌려다녔나 봐요. 해리스가 판정승했다는데 그렇다고 대선이 미국의 대선이 해리스가 꼭 이긴다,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단기적으로 해리스가 판정승했기 때문에 해리스 쪽에 유리한 섹터, 그건 뭡니까? 신재생 에너지가 호재일 거 아닙니까? 돈세영이 투자한 플러그 파워도 어제 삼 점 일구 퍼센트 올랐고요. 그 전날엔 한 팔 퍼센트대 바닥을 찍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수소 섹터 좋고 태양광, 청정 에너지 쪽이 좋습니다. 퍼스트 솔라가 태양광이겠죠. 십오 점 이 퍼센트가 올랐고 썬노바가 육 점 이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제 발표한 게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인데 생각만큼 많이 오르진 않았고요. 연준은 빅 컷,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이상보다는 영 점 이오로 베이비 컷으로 갈 분위기가 좋은가 봐요. 저는 영 점 이오로 가는 게 그나마 불안하지 않다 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 지수는 그래도 작년 대비 많이 잡힌 건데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더 잡히려면 주거비가 잡혀야 되나 봐요. 주거비가 차지하는 게 많은데 주거비가 잘 안 잡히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주거비만 잡으면 되는데 또 반대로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그냥 뉴스만 보시면 안 돼요. 해리스가 되던 트럼프가 되던 물가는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주거비가 문제랍니다. 그럼 어찌 되겠습니까? 미국의 건설 섹터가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주거비를 잡으려면 공급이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주택을 많이 지려면 건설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잡히는 분위기인데 주거비만 안 잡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택 공급을 많이 할 가능성이 많고 그렇다면 건설 섹터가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전 들었습니다. 대한민국 건설 섹터도 좋을 수가 있겠죠. 원유 선물인데요. 생각보다 경기 침체의 두려움 때문에 그런지 지속적인 하락이 있어요. 육십칠 점 삼공 달러니까 매우 지금 많이 하락을 한 거예요. 원유가 하락한다는 건 꼭 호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쟁 위험은 없지만 경기 침체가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투자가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천연가스는 바닥을 찍고 소폭이지만 우상향으로 가는 분위기입니다. 금 선물도 보니까요, 고점 유지하고 있고 여기서 더 상승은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수평으로 가는 분위기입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니고 어중간한 그냥 안정세라고 봅니다. 지금 그리고 원달러 환율보다는 엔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은 안정적 상태다. 지금 위치가 급락도 없고 또 상승도 없지 않습니까? 어중간한 안정세라고 보입니다. 근데 가장 지금 중요한 게 엔화입니다. 엔화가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분위기죠. 그 상승하는 이유를 보니까 일본 정부가 십이월 달에 금리 인상설을 솔솔 나오고 있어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면 엔화 가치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들을 하는 거죠. 일본 정부는 금융 완화 정도로 올릴 거다. 그러니까 시장을 안정화시키려고 크게는 안 올릴 거다 했는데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는 원화보다는 엔화 상승세가 어찌 될지, 엔화가 많이 오른다면 뭐든 불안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저는 안 좋게 보입니다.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는 조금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분위기예요. 근데 웃긴 거는 달러 인덱스도 해리스가 승리한다면 달러 약세로 갈 것 같고, 그리고 트럼프가 이긴다면 달러 강세로 간답니다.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해리슨이 이기면 달러는 약세다. 그리고 트럼프가 이길 때는 달러는 강세가 될 가능성이 많죠. 그럼 트럼프가 또 되면은 뭐가 좋나요? 트럼프가 되면 비트코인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 트럼프가 졌는지 비트코인이 좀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길 때는 또 가상화폐 비트코인이 상승할 가능성이 많죠. 미국 주식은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가 살렸습니다. 한국 주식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차지하는 게 많기 때문에 오늘 대한민국 주식이 끝까지 상승했으면 좋겠는데 오전에 상승하다가 또 어중간하게 별, 별 볼 일 없이 끝난다면 또 그겁니다. 금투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빨리 민생을 살려주시고 대한민국 주식시장, 주식시장까지, 주식시장까지 붕괴가 된다면 민주당 탓입니다. 민주당 정신 차리고 뭔 이십사일까지 기다립니까? 빨리빨리 하고 그냥 유예를 일단 시켜주면 이런 불안은 없는 거 아닙니까? 추석 전에 유예라도 한 삼 년 때려주세요. 그리고 정말 하고 싶다면은 저는 이렇게 하세요. 뭐냐? 정말 금투세가 나라를 살리고 국가를 살린 거라면 다음 대선 때 공약으로, 정식 공약으로 거세요. 그럼 비겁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의 얘기를 들었습니까? 안 듣고 그렇게 이해찬 대표가 뒷구녕으로 계약해서 한 거 아닙니까? 밀실계약을 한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당당하다면 삼 년 뒤 민주당 대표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이재명 대표 아닙니까? 그리고 이쪽은 누가 될지는 모르겠죠. 예로 한동훈 대표라면 어떤 게 맞는지 대선 공약으로 한번 승부수 한번 해보세요. 민주당은 금투세 실행, 국민의힘은 금투세 폐지 한번 붙어봅시다. 이젠 국민들도 금투세를 많이 알았어요. 이젠 한번 해볼만 합니다. 이길 자신 있으면 대선에서 한번 붙자 이거예요. 삼 년 뒤에. 그게, 그게 공정하지 않습니까? 국민의 뜻이고요. 저는 이재명 대표가 정말 자신 있다, 금투세가 맞고 나라를 살리는 거고 자신 있다면 삼 년 뒤 대선에서 한번 붙어봅시다. 저는 그게 공정하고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화이팅!